요즘에는 별로 없겠지만 화장실이 옛날에 밖에 많이 있었잖아요. 여러분들 어렸을 때 화장실 가기 무서웠던 거 기억나시죠? 우리 시골에 계신 부모님이 밤길 화장실이나 창고 갈 때 어두워서 넘어지실까봐 무서워 걱정되긴 합니다. 그럴 때 제가 추천하는 것은 한 번 설치하면 더 이상 건드릴 필요가 없는 태양광 가로등입니다. 지금이랑 켰을 때랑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시죠. 껐던 걸 다시 한번 다 켜봤습니다. 어떻습니까? 정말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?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집에 지금 설치된 태양광 가로등만 해도 열 개가 넘어요. 전원주택은 이 태양광 가로등은 정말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전기세 영 원. 그냥 태양만 있으면 되고 친환경적이고 설치 편하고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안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